네, 제가 오늘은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 바로 아이언맨 그 기지와 그 아이언 아이 캡틴 아메리카 오토바이까지 다 완성했습니다. 와, 네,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아, 네, 이게 아이언맨 마크 50인데요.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 기계까지 분리가 됩니다. 와, 아웃라이더는 여기 세 마리가 들어있, 아, 두 마리인가? 아, 두 마리입니다. 네, 제가 한 마리는 넣었고요. 두 마리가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캡틴 아메리카 오토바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아웃라이더 세 마리가 있고, 네. 여기 오토바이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와, 진짜 멋져. 여기 이거 달려 있어서 솔직히 이게 3만, 아니, 3만 5천 원이었는데요. 34,900원이었는데 이게 진짜 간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걸 꼭 사세요. 이건 진짜 멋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엔드게임 레고를 구매를 했는데요. 네. 어버이날 정도 한 지나면 제 이제 워머신 버스터 주문한 게 올 겁니다. 네. 워머신 버스터까지 리뷰를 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피규어를 다 소개해드리니까 이번엔 메타코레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메타코레들인데요. 네, 이게 아이언 스파이더맨 박스는 버려가지고 총 10개입니다. 네, 제가 여기다가 전시를 이렇게 해놨고요. 네, 여기 아이언 스파이더맨 맨 앞에 있는 건 제가 스파이더맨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 잘 봐도 스파이더맨이 3명이나 있습니다. 여기 1명, 여기 2명, 아이언 스파이더맨, 홈커밍, 얘는 그냥 스파이더맨 몇, 아, 네, 그냥 스파이더맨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